오늘은 GS편의점에서 사가지고 온 디저트인데요. 연하처럼 귀여운 푸냥이, 복숭아 맛, 샤인머스켓, 포도맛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. 이게 나온 지가 한 이월 정도 되는데 제가 GS편의점에서 돌아다니다 못 봤어요. 근데 이번에 GS편의점 갔더니 이게 딱 보이더라고요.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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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게 들어있네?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던져버려. 이거를 잠깐만, 이, 아, 여기 안에 또 쌓여있어요. 우와, 쌓여있어서 얘도 던져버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요거, 자, 이제 까봅시다. 이게 복숭아예요, 복숭아. 어, 이거 조그만 그 젤리 있잖아요. 젤리를 왕 사이즈로 바꾼 것 같은데? 나와라, 나와, 나와. 자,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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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 이 귀 움직이는 거? 보이시나요? 귀 움직이는 거? 해봐. 똥똥똥똥똥. 탱탱해요, 애가. 이제 이거 맛을 봅시다. 이제 당연하지만 반을 자르겠습니다. 잘라라. 뭐지? 너무 탱탱한데? 그냥 이렇게 통으로 먹어볼게요. 음, 이거 그거 같아. 조그만 거 있잖아요. 그 카카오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거? 그거 맛인 것 같아. 거기에 있는 젤리랑 비슷한데 맛이? 어, 이거, 이거 숟가락 해, 해, 해결이 안 되는데 이거? 다시. 음, 안에도 진짜 탱탱해 진짜. 음, 진짜 맛있어. 근데 왜 이제 봤지? 편의점에서 계속 안 보이다 보였어 이거. 진짜 와, 맛있는데? 음, 이게 좀 뭐로, 뭐로 만들었니 이거? 음, 그냥 이것저것으로 만들었어요. 음, 진짜 맛있어. 일반 젤리라면 되게 맛없는데 어, 이거 진짜 맛있네요. 근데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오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시원하게 먹는 게 맛있어. 끝! 이제는 포도 샤인머스켓 한 방에 갑시다. 샤인머스켓, 샤인머스켓? 뭐야, 포도. 음. 생겨먹은 건 정말 귀엽게 생겼어. 맞죠? 이렇게. 이거 안 잘려? 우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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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그렇게 확 뭐 잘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. 애들이 너무 탱탱해. 색깔이 와 정말 이뻐. 와, 애들이 움직여, 살아 움직여, 살아 움직여. 이거 보면 이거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와, 미끌미끌. 야, 탱탱한 거 보이시죠? 일단 찔러야 돼. 찔러서 먹어야 돼. 이거 뭐 쉽지 않아, 이거 먹기가. 자, 그냥 먹어야 되겠다. 음. 음. 얘 먹어봐야겠다. 진짜 젤리 좋아하는 사람 이거 진짜 좋아하겠는데? 진짜 맛있는데 이거? 진짜 맛있어, 진짜. 진짜 맛있어, 진짜. 음. 진짜 젤리 잘 만든 것 같아. 푸냥이. GS편의점 가면은 요새 이 푸냥이가 보일 거예요. 편의점 가서 푸냥이 주세요 해가 푸냥이 사 드세요. 디저트용으로 최고인 것 같아요. 정말 맛있어. 이거 이쁜 접시에다 잘 놔두면은 대접하기도 좋을 것 같아. 애들도 막 좋아할 것 같고, 다양하게 어른도 좋아할 것 같고, 디저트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이것도? 음. 말이 필요 없는데 이거? 먹어봐야 돼. <clears throat> 진짜 먹어봐야 이 맛인 거 알아. 일단 저는 이거 계속 먹어야 되겠네요. 오늘은 GS편의점에서 이 푸냥이 푸냥이 지에스 자체 상품을 지금 이제 먹어봤는데요. 다음에도 다른 디저트나 다른 먹을 게 있으면은 한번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이.